안녕하세요. 무조건 따라 만들어보고 해보는 채널의 무따샘입니다. 오늘은 성능이 떨어진 드론 배터리를 이용해서 오 볼트 충전기를 만드는 일 분 DIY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지금 출발합니다. Let's do it! 그 드론 십일 볼트를 입력받아서 오 볼트 출력을 내어주는 USB step-down 이 회로가 필요하고 에스티 육십 소켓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준비하시면 끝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성능이 떨어진 드론 배터리를 이용해서 오 볼트 충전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어, USB step-down 회로와 엑스티 육십 소켓과 전선 이 부분을 샘지를 통해서 연결만 해주면 간단한 충전기를 만들 수 있어요. 이상 무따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